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XC60 D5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4월식으로 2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인스크립션 등급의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머플러입니다 20인치 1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크루즈 컨트롤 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6289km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터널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